안녕하세요. 이시우티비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십육 회차 해외 축구 세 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며 상위권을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며 유럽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직전 리그 경기에서는 호펜하임을 상대로 삼 대 일 완승을 거두며 경기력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더욱 강한 모습을 보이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버쿠젠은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를 운영할 전망입니다. 최전방에서는 빅토르 보니페이스가 득점력을 책임지며 이선에서는 플로리안 비르츠와 요나스 호프만이 창의적인 공격 전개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비르츠는 최근 폼이 절정에 달해 있으며 경기 조율 능력과 공간 창출 능력이 탁월해 레버쿠젠 공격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호프만 역시 빠른 침투와 유연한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중원에서는 차비 알론소 감독이 전술적으로 강조하는 빠른 빌드업과 강한 압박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윙백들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활용해 측면 공격도 활발하게 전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진 역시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드몽 탑소바와 피에로 인카피에가 중앙 수비를 맡아 단단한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골키퍼 루카스 흐라데키의 안정적인 선방도 기대할 만합니다. 특히 레버쿠젠은 조직적인 수비 운영과 빠른 전환 플레이가 강점인 팀으로 상대 팀이 쉽게 득점 기회를 만들기 어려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상대 팀의 수비진이 전력 누수를 겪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레버쿠젠이 경기 흐름을 지배하고 득점 기회를 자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쾰른은 현재 이 부 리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상위 리그 팀들과의 전력 차이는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경기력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브라운슈바이크를 상대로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뒀으나 경기 내용에서는 불안 요소가 다수 나타났으며 수비 조직력이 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전력 누수가 더욱 심각한 문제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쾰른은 주력 공격수인 레머펠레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며 중원에서 중심 역할을 맡는 플로리안 카인츠도 컨디션이 완전하지 않아 출전 여부가 확실치 않습니다. 또한 수비진에서도 핵심 선수들이 이탈한 상태입니다. 수비의 핵심인 파울리가 부상으로 인해 결장할 가능성이 높고 장기 부상자인 키리안과 크리스텐센 역시 복귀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전력 공백은 팀의 경기 운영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며 특히 강팀을 상대로 한 수비적 운영에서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쾰른은 이번 경기에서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가 레버쿠젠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적극적으로 맞서기보다는 안정적인 수비를 통해 실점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레버쿠젠의 강력한 공격력을 감안했을 때 쾰른이 실점을 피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공격에서는 티게스와 다운스가 역습 기회를 노리겠지만 레버쿠젠의 탄탄한 수비를 뚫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레버쿠젠이 경기 주도권을 잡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팀 간의 전력 차이가 상당하며 특히 쾰른이 핵심 공격수들의 이탈로 인해 득점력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레버쿠젠이 실점 없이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다만 쾰른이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할 경우 다득점 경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버쿠젠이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만큼 경기 흐름을 압도하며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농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밀란은 최근 경기력의 기복이 크며 꾸준한 퍼포먼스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직전 사수올로전에서는 화끈한 공격력을 앞세워 대승을 거두었지만 그 이전 인터 밀란과의 맞대결에서는 전력 차이를 실감하며 패배를 기록했고 디나모 자그레브 원정에서도 불안한 경기력을 노출하며 승리를 장담하기 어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밀란은 중요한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이번 경기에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고려한 로테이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밀란이 백 퍼센트 전력을 다해 경기에 임할지는 미지수이며 경기 집중력 유지가 이번 경기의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술적으로는 사삼삼 포메이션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며 공격진에서는 크리스티안 풀리시치와 라파엘 레앙이 측면에서 스피드를 활용해 활발한 돌파를 시도하고 최전방에서는 타미 아브라함이 골문을 노리는 역할을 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원에서는 포파나와 루벤 로프터스 치크가 중심을 잡고 경기 흐름을 조율하며 공수 밸런스를 조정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진에서는 피카요 토모리와 스트라이냐, 파블로비치가 중앙 수비를 책임지며 상대 공격을 차단하는 임무를 맡을 예정입니다. 그러나 밀란은 이번 경기에서 핵심 선수들의 체력 부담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며 중요한 유럽 대항전을 앞두고 있어 경기력의 집중도가 흐트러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상대가 로마라는 점을 감안하면 방심은 금물이며 치열한 경기 양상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로마는 최근 리그에서 인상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일곱 경기에서 패배 없이 무패 행진을 달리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으며 직전 나폴리와의 경기에서도 경기 종료 직전에 동점골을 터뜨리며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팀 분위기는 한층 고무되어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원정 경기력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로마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원정에서의 경기 운영 능력이 홈 경기만큼 안정적이지 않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이번 경기에서 로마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격진에서는 파울로 디발라와 아르템 도브비크가 투톱으로 나서 밀란의 수비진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발라는 밀란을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여온 선수로 과거 맞대결에서만 열 골을 기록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로마의 공격을 이끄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되며 그의 활약 여부가 로마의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중원에서는 로렌초 펠레그리니와 레안드로 파레데스가 중심을 잡고 경기를 조율하며 공수 밸런스를 맞추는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에서는 마츠 훔멜스가 부상 복귀 후 합류하며 안정감을 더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로마가 밀란을 상대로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로마는 원정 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밀란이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밀란이 로테이션을 가동하더라도 기본적인 전력에서 밀리는 것은 아니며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로마는 수비적인 운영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으며 디발라를 중심으로 한 역습 전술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밀란이 홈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지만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앞둔 상황에서 경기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로마는 원정 경기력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으나 최근 분위기가 좋고 디발라와 같은 해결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밀란의 수비진을 위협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다만 두 팀 모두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고 경기 운영에 있어 체력 안배를 고려할 가능성이 있어 다득점 경기가 나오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밀란이 경기 주도권을 잡고 로마가 역습 기회를 노리는 경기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팽팽한 승부 끝에 근소한 차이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 꾸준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열두 경기에서 십 승을 거두며 좋은 흐름을 보였으나 직전 경기에서 풀럼을 상대로 일 대 이로 역전패를 당하며 상승세가 잠시 주춤했습니다. 당시 경기에서는 전반전까지 안정적인 운영을 펼쳤지만 후반전에 접어들며 집중력이 흔들렸고 결국 수비 실수로 인해 두 골을 허용하며 승점을 얻지 못한 점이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이러한 패배는 뉴캐슬이 최근 보여주었던 강한 경기력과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 결과였기에 이번 경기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캐슬은 이번 경기에서도 사삼삼 포메이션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전방에는 알렉산데르 이삭이 나서 득점을 책임질 예정이며 측면 공격에는 앤서니 고든과 제이콥 머피가 출전해 빠른 돌파와 크로스를 활용한 공격 전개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에서는 브루노 기마랑이스와 산드로 토날리가 핵심 역할을 맡아 공수 밸런스를 조율할 것으로 예상되며 수비진에서는 파비안 셰어와 댄번이 중심을 잡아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할 전망입니다. 다만 뉴캐슬은 최근 부상자가 많아 정상적인 스쿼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조엘린톤과 칼럼 윌슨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며 하비 반스와 주장 자말 라셀레스는 이미 장기 부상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결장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부상 변수는 팀 전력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교체 자원이 부족할 경우 경기 후반부 체력적인 부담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반면 아스널은 최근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강팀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승리를 거두었고 이를 통해 팀 전체적으로 자신감을 끌어올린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스널 역시 뉴캐슬과 마찬가지로 부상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공격과 수비에서 핵심 자원들이 빠진 상태로 부카요 사카, 가브리엘 제수스, 벤 화이트, 토미야스 다케히로 등의 주요 선수들이 출전이 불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아스널이 평소 보여주던 날카로운 측면 공격과 안정적인 수비 운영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스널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전방에는 카이 하베르츠가 원톱으로 출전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선에서는 레안드로 트로사르와 유망주 에단 은와네리가 공격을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원에서는 주장 마르틴 외데고르와 데클란 라이스가 짝을 이뤄 경기 운영과 수비적인 균형을 맞출 예정입니다. 수비진에서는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와 윌리엄 살리바가 중심을 잡고 견고한 수비를 유지하려 하겠지만 측면 수비가 다소 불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사카가 결장하면서 아스널의 오른쪽 공격력이 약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뉴캐슬의 강한 수비를 상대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뉴캐슬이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는 점을 고려했을 때 아스널이 쉽게 경기를 풀어나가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뉴캐슬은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이며 상대를 압박하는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으며 홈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경기를 주도적으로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아스널은 부상 변수로 인해 최상의 전력을 가동하기 어려운 상태이며 특히 공격진에서 핵심 선수들의 부재가 뼈아프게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뉴캐슬이 홈 경기의 이점을 살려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지만 두 팀 모두 공격에서 핵심 자원들이 빠져있어 많은 득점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캐슬이 수비적으로 단단한 모습을 유지한다면 아스널이 쉽게 골을 만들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크며 뉴캐슬 역시 공격에서 다득점을 기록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는 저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며 뉴캐슬이 일 대 영 혹은 이 대 일로 승리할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